내 옆에 지금 유콘이 누워있는데 옷이 내려가 있어.
올려주면 되지.
어?
히, 히히, 히. 마?
어? 어? 다들 왜 저렇게 생겼지? 아, 잠깐만, 오류가 걸려서 잠깐만.
왜 그렇게 생겼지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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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야. 아 이게 파일이 조금 이상해.
보자마자 막말했어.
잠깐만 기다려줘. 아니야. 이 언니 또 시작이네. 또 시작이네. 며칠 전에 생일이었다고 봐주지 않아.
<gasps> 맞아, 뿌어님 생일.
난 둘 다 생일 챙겨줬지롱.
생일 축하해요. 뭐하고 놀았어요?
잤어요.
아 그래서 내가 안 그래도 어 그럼 태경님한테 미역국 좀 끓여달라고 해라고 했거든? 어 태경이도 같이 잤는데 <laughs> 막 이러는 거야.
<laughs> 미역국 안 먹었으니까 한 살 안 먹기.
이게 뭐야?
안 먹기.
<laughs> 이게 무슨 기적의 논리야.
<laughs> 나도 미역국 안 먹었지.
<laughs>
와,
어.
한 살 안 먹기.
한 살 안 먹기.
아니 그게 어떻게 한 살 안 먹기냐고.
<laughs>
<laughs> 언니 그거 봤어?
뭐?
유콘짱 이번에 유부녀 다키마쿠라 팔았어.
아, 알아. 이것도 될까요?
이것도요?
했던 거 봤음, 봤음.
아 샌드박스 광고? 안 그래도
응.
응, 응.
우리 매니저님 연락 오셨더라고. 유콘님 오셨어요. 럭키님은 언제 오세요? 라고 해서 아니 유콘짱이 간 거랑 저랑 간 거랑 무슨 상관이죠? <laughs> 막 이랬거든.
나 럭키 매니저님이랑 약속해버렸어. 내가 쇼츠 찍어야 되는데 사람이 부족했단 말이야. 그랬더니
아 그거 봤어. 우리 매니저 거기 있던데?
No sé qué pasó, que no contestas mis
촬영하는 곳까지 네 명이 필요한데 나중에 럭키님 바깥으로 데려나오는 조건으로 제가 참가할게요 해가지고 아 콜!
아 또 뭔 소리를 건 거야. 유콘짱 다키마쿠라 해보면 허벅지가 이렇게 살짝 보이거든? 근데 거기에 나는 그게 가터링인 줄 알았어.
<laughs>
근데 그게 다른 거더라고?
적은
끈!
어.
말하는 거죠? 빤쭈예요?
언니!
<laughs>
아니 언니! 유콘짱은 이미 기혼이잖아.
응. 응.
근데 죽 부인으로 나왔잖아? 그러면 조금 이상하지 않을까? 내 옆에 지금 유콘이 누워있는데 옷이 내려가 있어.
올려주면 되지.
어? 올려줘도 이상하잖아! 뭐라는 거야! <laughs> 그게 더 이상해!
아니 <laughs> 정말 정 내려가 있는 게 보기 싫으면 올려주면 되지.
저 친구 더 공부하고 오라 하죠.
<laughs>
그럼 남편 코는 부인이 두 명인가요? <laughs> 앞뒤로 해서 세 명이래! <laughs> 유콘짱은 게임 아니야?
게임을 안 해. 그 시간에 그림 그렸어. <laughs>
그러게요.
멋있어.
그래서 이제 막 게임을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해보고 싶은 게임 있어?
나 원신 안 하는데 원신 광고가 들어왔거든? 이제 매니저님 계정으로 그냥 가차를 해줬어. 천장을 두 번 쳐서 확정으로 받았거든. 그게 진짜 안 좋은 거야?
천장이라서 무조건 나오는 거였어? 어, 어, 음.
음, 어...
어, 왜 말이 없어?
그, 음, 어...
<laughs>
어쨌든 얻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닐까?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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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아, 그치, 그치.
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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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그,
그럼 어쨌든 유콘짱이 게임 약간 찍먹 같은 거 좀 해보고 싶어 하는 것 같으니까.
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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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응, 응.
근데 요즘 하는 모바일 게임 딱 자콘밖에 없어.
아니, 뽀님도 마작해요?
응.
유콘짱도 맞아.
아니, 나는 마작을 십 년 전부터 알았는데.
어, 진짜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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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, 그러니까, 아니, 내가 했다는 게
맞아, 고수다!
뭐야, 무림고수였잖아.
아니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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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는 아니, 나는 아니야. 아니, 나 아니야. <laughs> 대학교 신입생 때 들어갔던 만화 동아리가 그때
오호.
응.
이제 막 마작 붐이 불어가지고 나는 그게 이제 좀 약간 아저씨 같고 십 년 동안 피해 다녔단 말이야. 그랬는데
응.
마장 소울.
갑자기 한국에 마작이 퍼지더니 막 내 주변에서 마작을 막 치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니 저게 왜 유행하지?
<laughs>
마작하자.
아니, 언니. 아니, 이 언니 너무 피야. <laughs> 잠깐만 기다려봐.
<laughs> 어?
내가 사람 한 명 납치해올게. 언니도 좋아할 거야.
어? 누구길래?
밤사이 평안하셨소?
어?
아, 대감님!
향대감 hi.
대감님! 저는 거의 뉴비라고 보시면 돼요. <laughs> 완전 초보자, 완전 초보자.
아, 초보자요?
저도 뉴비예요.
와, 향대감 입꼬리 바로 올라가는 거 봐.
뭔 소리 하고 있으니까.
걱정하지 마세요. 저도 뉴비예요.
무슨 약간 사냥감을 찾은 약간 맹수 마냥.
어허,
어?
지금 약간 혓바, 어, 그럼 땅 문서 가져오면은 자네 뭘 걸 텐가?
땅 문서 갖고 오게. 내 족보를 걸겠소이다.
아, 그 필요도 없는 거 그거.
아, 그 혼자밖에 없는 거, 에이.
그래, 그거 그냥 종이 쪼가리 그거 그거.
조, 뭐, 조, 종이 쪼가리?
자, 그럼 게임 한번 켜볼까?
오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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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<laughs>
아니, 여기 향아치 하드 카운터가 너무 많은데?
<laughs> 훨씬.
<laughs>
소관한테 초보자 배려해야 된다 그러지 않았소이까?
이럴 수가, 나 거짓했어.
향미콘.
아.
향대감 뭐 한마디 하시게나.
뭐 굳이 말로 할 필요 있는가? 다 보여줬는데.
씨! 다음에 다시! 나 공부해올 거야. 씨.